안녕하세요. 솔라인사이트입니다. 며칠째 비실비실하더니 된통 감기에 걸리고 말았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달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녹음기를 켰습니다. 어제 한 배우가 스스로 목숨을 끊은 너무 안타까운 일이 있었죠. 자세한 건 알 수 없지만 정신적으로 힘든 상황에서 안 좋은 일들이 겹쳤다고 하더라고요. 혼자서 속으로 얼마나 힘들었을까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만약 누군가 힘들고 우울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지금은 내 커다란 팔레트에 어두운 색을 담고 있는 거라고, 인생이라는 그림을 더 멋있게 그리기 위해서 라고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제 솔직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저는 유학 경험도 있고 요즘엔 아빠 따라 골프도 다니려고 다시 레슨을 받기 시작했어요. 가끔 쉬러 갈 가족의 별장도 있고 몽땅 빚이긴 하지만 작게 세를 내주고 있는 집도 하나 있고요. 부잣집은 아니어도 그럭저럭 살만한 집안에서 자란 딸내미같이 보이죠. 어렸을 때도 굶고 다니거나 찢어지게 가난하게 자라진 않았어요. 다만 언덕 위 1층도 반지하도 아닌 습한 집에서 가끔 방문턱 나무가 뜯기고 그 사이로 개미들과 바퀴벌레가 반갑지 않은 인사를 할 때도 종종 있었지만요. 그리고 절약정신이 투철한 할아버지랑 할머니 손에 자라서 약간은 꼬질하게 다니긴 했지만 말이에요. 30평 남짓한 집에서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 나 동생 이렇게 6식구가 살았어요. 엄마, 아빠는 맞벌이를 하셔서 어렸을 때는 거진 할머니와 할아버지가 부모님 역할을 해주셨죠. 할아버지가 장봐온 재료로 할머니가 차려준 새끼를 먹는 일상을 보냈어요. 그렇게 엄마보다 할머니가 챙겨준 밥을 먹고 자란 저는 성인이 되었어요. 이제 막 사회에 발을 뗀 아무것도 모르던 순수하고 가장 풋풋했던 나의 20대 초반. 평생 자식들과 손주들을 위해 헌신만 하시던 할머니는 갑작스런 자궁수술과 그 후유증으로 불안장애와 치매 증상을 얻게 되었어요. 증상은 점점 악화되었고 저의 평범하고 따뜻했던 집은 점점 지옥 같은 곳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날마다 위험천만하고 당황스러운 일들이 펼쳐졌죠. 새벽에 부스럭거리는 소리에 깨서 나와보면 부엌 바닥에서 눈을 반쯤 뜨고 제정신이 아닌 채 소태 같은 반찬을 하고 있는 할머니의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아무것도 올려지지 않은 채 덩그러니 켜져 있던 가스불도요.
매일 밤 자려고 불을 끄면 희미하게 들어오는 불빛에 다시 주방으로 가보면 잠궈도 잠궈도 자꾸 돌아가 있는 가스밸브와 가득한 냉장고에 먹을 게 없다면서 나물을 묻히고 있는 초점 없는 할머니를 보는 익숙하지만 익숙하지 않은 풍경들이 자꾸 펼쳐졌어요. 밤새 설사를 하면서 화장실을 들락날락거리던 할머니의 분변이 거실 여기저기에 흩어져 있고 새벽에 잠이 깨서 방에서 나와보면 상상도 할 수 없는 지독한 냄새에 구역질하면서 그걸 닦고 또 반복하고 등교할 때마다 불안 증세에 붙잡고 놓지 않는 할머니의 손을 뿌리치면서 아침마다 실랑이하고 무엇보다 속상했던 건 세상에서 가장 착하고 천사 같던 할머니의 미소를 더 이상 볼 수 없었고 저를 보던 그 눈빛이 점점 탁해졌다는 거예요. 좋아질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무색하게 내가 알던 할머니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가고 있었죠. 더 이상 회상하고 싶지 않은 미치고 환장할 노릇이 그냥 매일 일상이었어요. 죽음의 과정을 옆에 두고 보며 사는 기분이랄까? 그것도 정말 사랑하는 사람의. 태어나서 어른이 되기까지 엄마보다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추억을 공유했던 천사같이 착하고 따뜻했던 나의 가장 가족 같았던 가족. 그런 할머니와의 추억이 고통으로 퇴색되어가는 과정 속에서 스스로 얼마나 치열하게 싸웠는지 이미 변해버린 할머니를 괜히 자꾸 꽉 껴안으면서 온전할 때 고맙다는 말을 더 전하지 못한 걸, 사랑한다는 말을 더 하지 못한 걸 얼마나 후회했던지, 그리고 미운 마음이 드는 내 마음이 얼마나 싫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할아버지와 가족들은 아픈 할머니를 곁에서 떼어놓을 수 없다는 생각에 받은 희생을 돌려주기로 하고 그렇게 7, 8년을 집에서 함께 살며 간호했어요. 그때 가족들은 나중에 후회하지 않을 선택을 했던 거겠죠. 그리고 모두 그런 상황을 맞닥뜨리게 된 건 처음이었으니까 몰랐겠죠. 제가 지금 이 이야기를 하면서도 다시 정신이 아득해지는 트라우마를 겪게 될지. 그 와중에 정말 사랑했던 남자친구가 바람을 피운 걸 알게 됐고 저를 잘 모르는 주변 사람들은 아마도 어렸던 저의 경솔함과 미숙함을 핑계로 사실이 아닌 이야기들을 만들어내고 이유도 알려주지 않은 채 괴롭히기도 했어요. 말하자면 복잡하고 많은 일들과 겹치는 악재에 제 심신은 너무 지친다고 더 이상 버틸 수가 없다고 소리치는 것 같았죠. 그냥 집으로 가는 길에 도로에 뛰어들어서 버스에 치이고 싶다는 생각이 이상하게 느껴지지도 않을 만큼 자꾸 그런 생각이 드는 게 아무렇지 않을 만큼 우울에 무감각해졌던 것 같아요.
25살이 되던 해에 대학을 졸업하고 저는 유학을 가기로 결정했어요. 어렸을 때부터 꿈꿔왔던 해외 생활이었지만 기쁘지가 않았어요. 기쁠 수가 없었죠. 나 혼자 구렁텅이 같은 현실에서 도망치는 것 같아 죄책감이 들었어요. 어찌저찌 타지에 오긴 왔는데 의지할 데 없는 낯선 땅, 낯선 곳, 한 칸짜리 방에 혼자 누워있으면 꾹꾹 눌러 담아왔던 우울감은 이때다 싶어 마구 터져나왔어요. 유학생활 초반에는 술에 취하지 않으면 밤에 잠에 들기가 어려울 정도로요. 내가 여기 타지에 있을 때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은 유학 초부터 귀국할 때까지 항상 안고 지냈고요. 그래서 매년 여름 바캉스 기간 동안 한국 집으로 돌아와 지내면서 할머니의 안위를 살피고 불안에 떠는 손을 꼭 잡아줬어요. 어처구니 없는 말과 행동을 하며 재롱을 떨고 농담을 하면서요. 한 번만 웃어달라는 마음으로. 동생은 제가 없는 동안 제 방에서 혼자 지냈고 잠시 귀국해 있는 동안 제 방에 있던 화장대를 쓰면서 서랍을 딱 열었는데 동생 이름으로 정신과 약봉지가 있더라고요. 아, 너도 이 불행 속에서 겨우 버티고 있었구나. 가족들 모두 티를 안 냈을 뿐이었구나. 예민하고 지랄 맞던 저와 달리 감정 표현이 거의 없던 묻어냈던 동생도 제정신으로 버티기 힘든 상태였던 거죠. 그때 저보다 어린 나이로 그 엉망인 상황을 수년 동안 이겨내야 했으니까. 그리고 저는 다시 유학생활로 돌아가 우울과 불안에 떨었지만 그렇다고 가만히 있진 않았어요. 할 수 있는 건 뭐든 다 도전했어요. 그렇게 무식해서 용감했던 저의 유학생활 도중에 갑자기 코로나가 터지더라고요. 학교에 등교할 수도 없고 어떤 외부 활동을 할 수도 없이 숙소에서 기약 없는 시간을 보내던 중에 결국 학위를 포기하고 귀국하기로 결정을 내렸어요. 그곳에 남아 불안정한 상황에서 불안한 마음으로 지내면서 학위를 따는 것보다 가족들과 있는 게 더 의미 있을 것 같았거든요. 지금도 후회는 없어요. 귀국하고 1년 후에 병상에서 힘든 시간과 싸우다 영원히 잠든 할머니와 마지막 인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 이후 큰 집이었던 우리 집 가족들은 모두 각자의 길로 흩어져 살게 되었어요. 저도 새로운 일을 찾아 자취를 하면서 다시 한국에 정착할 방법을 모색하면서 지냈어요. 더 이상 사랑하는 사람이 곧 내 곁을 떠날 것 같은 불안감은 사라진 채로요.
그런데 왠지 모르게 혼란스러운 감정과 우울한 감정은 나아지지가 않았어요. 오히려 극에 달했고 저는 자꾸 날카로운 물건을 집어들고 스스로를 해치려고 했어요. 간신히 남아있는 겁과 두려움으로 꾸역꾸역 안 좋은 생각을 누르던 중에 더 이상은 내 자신이 통제가 안 될 것 같은 상황을 겪고 병원에 갔어요. 처방해주는 약을 먹으면 약간 멍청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그냥 그뿐이지 나도 어떤 상황도 바뀌는 건 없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약이 약이 아니라 결국 시간이 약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부터였으니까요. 저를 휘감던 어둠이 걷히기 시작한 느낌이 든 건. 30살 전까지의 이야기를 하면 아직도 숨이 턱 막혀요. 와, 나 그 정신으로 어떻게 그렇게 살았지? 싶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무리 외롭고 우울한 날의 연속이어도 지금의 저는 불행한 느낌이 들지 않아요. 사는 건 원래 고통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즐거운 일이 없어도 행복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나보다 더 힘들고 우울한 사람도 많고 특별한 일이 없는데도 우울해서 우울한 사람도 많겠지만 그 고통을 느끼는 자신은 충분히 힘든 것 같아요. 힘들어도 돼요. 결코 아무것도 아무 일도 아니지 않으니까요. 그 긴 시간이 지나고 지금의 제가 과거의 저를 위로하고 그때의 내가 지금의 나를 응원하고 있어요. 가장 밝고 이쁠 때 그 정도 힘들었으면 충분하지. 나 이제 좀 행복해도 되잖아. 인생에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의 색을 커다란 팔레트에 담는다면 저는 수많은 어두운 색들을 그때 이미 많이 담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은 밝은 색들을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힘들고 우울한 마음으로 이 영상을 보게 된다면 지금은 내 커다란 팔레트에 어두운 색을 담고 있는 거라고, 인생이라는 그림을 더 멋있게 그리기 위해서 라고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밝은 색들로 가득 채울 날들이 더 많을 테니까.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